여러분, 청소기에 이걸 넣으면 놀라운 일이 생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제가 청소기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. 집에서 청소를 할 때 먼지 비움통에 먼지가 잘 제거되지 않아 스트레스 받은 경험 있으신가요? 먼지 비움 버튼을 눌러봐도 안쪽에 끼어있는 머리카락이나 먼지 때문에 신경 쓰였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을 활용해보시면 이 문제를 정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요. 한번 봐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꿀팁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. 먼저 첫 번째로 건조기 드라이시트를 준비해주세요. 꼭 새 제품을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. 다 쓴 제품도 상관없습니다. 드라이시트는 먼지를 달라붙게 하는 성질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용하고 나서도 향기로운 향을 내주는데요. 먼지통 안에 먼지들을 잘 끌어당길 뿐만 아니라 청소기의 냄새까지도 잘 잡아줄 수 있을 겁니다. 먼저 특별할 것 없이 준비한 드라이시트를 여러 조각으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나서 먼지통을 연 뒤에 드라이시트 조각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청소해주시면 먼지 냄새를 드라이시트가 잘 잡아주며 먼지통 안쪽에 잔먼지까지도 잘 뭉쳐줄 겁니다. 드라이시트 사이사이에 먼지가 잘 끼어있는 모습이죠. 먼지 비움 버튼을 눌러주시면 먼지가 쏙 하고 빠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작은 먼지보다 큰 시트가 더 잘 빨려 들어가는 원리를 활용한 꿀팁입니다. 두 번째는 청소기 입구가 없을 때 활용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. 바로 다 쓴 휴지심을 활용해주시면 되는데요. 끝부분을 살짝 접어준 뒤에 청소기에 휴지심을 끼워주세요. 그리고 나서 좁은 틈을 청소해보시면 각종 먼지가 잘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이 방법은 특히 창틀 등을 청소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따로 입구 부분을 구입하지 않아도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